우리 아기 챔피언 돼야지, 챔피언 돼야지. 으아차차차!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자, 그만!
챔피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좋아요. 항상 늘 좋아요.
그렇죠.
<laughs>
정말 긍정의 기운, 해피 바이러스로는 정말 챔피언급이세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끈기, 인내심.
저는 성실함의 챔피언.
음,
오늘 저희가 또 다른 챔피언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까 해요.
음. 네. 진정한 챔피언은 과연 어떤 챔피언일까?
어,
스포츠를 잘하는 가족이 있어요. 챔피언 가족. 금메달 따고 이런.
소위 말하는 국대가족.
벽에 보면 조상 대대로 사진이 걸려있잖아.
메달 걸려있고, 사진 걸려있고. 네.
또 다 챔피언 트로피를 들고 있고, 주인공 앞티는 이게 체격도 되게 조그맣고 스포츠 하는 가문에 태어난 아이 같지 않은 거야.
아, 그런 아이들이 한 명씩 꼭 있어요.
있지, 있지.
네.
너무 재밌는 게 이 가문 대대로 입술 위에 다 점이 있어.
점도 내력이에요.
티는 다른 식구들과 너무 다른 거야. 운동을 잘하지도 못하고 챔피언이 되고 싶지도 않아.
음, 음,
그리고 점도 없어. 근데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아기 챔피언 돼야지, 챔피언 돼야지. 근데 얘는 사실 운동보다 그림, 화가가 되고 싶었나 봐.
그렇죠. 아,
이 작가 얘기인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치, 그치? 막 가족들이 훈련을 시키는데 챔피언을 어떻게 걷는지, 어떻게 운동하고 강해지는지 업틴에게 친척들 모두 가르쳐줬는데 소용이 없었지.
음, 소용이 없죠. 음,
야, 너는 점도 없고 우리 가문 몰레스키 집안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보겠니?
음,
너 같은 아이가 우리 집에 태어나다니 조상님들께 용서를 빌어야겠다. 자기 때문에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 벽에 걸려져 있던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사람들의 액자 사진을 보고 있었는데 다들 표정이 하나같이 챔피언인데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어.
액자, 사진, 비범해요.
우리 집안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잖아. 모두들 입 모양을 다 웃는 모습으로 이렇게 바꿔줬단 말이야.
아이답다, 정말.
그치?
네.
와, 성공! 모두가 행복해 보인다.
음,
그리고 자기 점 없는 거에 되게 컴플렉스였나 봐.
네네네.
여기 점을 톡 찍어.
이것도 가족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럼, 그럼, 그럼. 마지막 장면은 아빠가,
절규를 하시죠.
절규하는 뭉크처럼. 앞티는 앞으로 어떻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그쪽에서 진정한 또 챔피언이 됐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진정한 챔피언이라 하면은 주변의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것, 본인이 하고 싶은 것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진정한 챔피언이 아닌가 해요.
음? 그쵸. 음. 오, 맞아.
멸치 챔피언이라는 <laughs> 책이에요. 스포츠 경기 중계 형식으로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 두 선수가 나와요.
음, 음, 음.
청코너는 스몰치, 오늘의 주인공이죠.
아? 오, 에.
작은 멸치라는 거죠. 홍코너는 비크, 이렇게 두 선수가 경기를 하는데 맞아요.
아, 아! 권투 경기예요.
복싱. 자, 본격적으로 1라운드가 시작이 됐어요.
땡땡!
땡.
당연히 비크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비크 선수 돌아서 다시 오른손 펀치. 아, 우리 스몰치 선수 아주 잘 피했어요.
네.
땡땡. 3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음, 음. 아, 이거 공략을 좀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몰치 선수.
그렇죠. 스몰치 선수는 몸집이 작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비크 선수의 약점을 노리는 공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저,
비크 선수는 커다란 몸집으로 상대 선수를 쉴 틈 없이 밀어붙이는 게 가장 좋은 공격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우리 비크 선수는 어떻게 이렇게 큰 몸집을 키울 수 있었을까?
네.
나트륨, 포화지방, 당을 많이 섭취해서 순간적으로 몸이 갑자기 커지는, 단기간 내에 몸을 크게 하는 방법이기는 하죠. 그런데 이때 비크 선수의 한 방을 맞고 쓰러진 스몰치 선수가 다시 일어났어요.
오,
스몰치 선수는 저렇게 작고 여려 보이는데 어떻게 체력을 늘렸는지도 궁금하기는 해요. 뜨거운 태양 아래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인, 철분, 비타민, 칼슘, 칼륨을 만들어내면서 자연스럽게 체력을 끌어올리는 훈련을 했습니다.
어, 음.
과연 누가 이번 경기에 챔피언이 되었을까? 그 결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와.
이 멸치 챔피언 제가 준비한 이유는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면서 아이들은 반찬 투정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아,
골고루 먹으면서 어떻게 힘을 키워갈 수 있는지, 어떻게 건강한 어른으로 자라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서 멸치 챔피언이라는 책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 맞아. 음. 어, 음.
모든 선수들이 몸집을 키우기보다는 체력을 길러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될 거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더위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어서 건강 잃기 쉬운데 몸에 좋은 음식들 많이 잘 챙겨 드시면서 체력 키우시면서 막바지에 다다른 이번 여름 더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힘들어요. 음, 아, 네. 체력. 음, 힘! <laughs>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더 건강해지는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안녕!